안녕하세요. 자, 이미진 밸리댄서 나타샤 리입니다. 네, 저희 나야나 정소정 가수님의 아, 당찬 노래 나야나에 맞춘 안무 제 tutorial 하나씩 올려드리고 있어요. 자, 오늘 어, 두 번째 시간이죠. 지난 시간에 인트로 아주 짧은 부분 어, 간략히 요약을 해드리면 간략히 요약해드리면 head up 하시고 head circle 하신 다음에 shoulder, 자, 어깨 돌려주시고 snake arms로 끝났어요. 그쵸? 자, 자세한 비디오는 tutorial 일 참고해 주시고요. 자, 다음! 자, 백그라운드 조금만 더 할게요. 그죠? 요 정도 괜찮으시죠? 그쵸? 자, 다음 동작을 바로 넘어갈게요. 그래서 snake arms로 살짝 제자리에 하, 이게 공간에 따라서 틀려요. 지금 저는 이제 스튜디오가 아니기 때문에 넓지 않아서 그냥 제자리에서 간단히 하는 걸로. 근데 공간이 넓어요. 어, 뭐 혼자 독무대다, 어, <laughs> 나의 무대다 이러면 마구 앞으로 가셔도 됩니다. 그쵸? 여기는 알아서 조절하시고. 자, snake arms를 하신 다음에 바로 이제 bump를 할 거예요. Bump. 자, hip bump. 힙에 무리가 안 가도록. 자, bump는 무슨 뜻인지 아시죠? 범퍼카 할 때 bump처럼 쿵 부딪힌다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bump, hip bump는 힙을 어디에다가 부딪히는 느낌으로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laughs> 힙을 부딪힌다고 이렇게 가면은 belly가 아니겠죠. 그러면요, 힙만 튕겨서 힙만 쿵 밀어서 bump를 여기 뭔가 벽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쿵 하고 보내시는 거예요. 오른쪽, 그쵸? 왼쪽, 오른쪽, 왼쪽. 자, 근데 이걸 하실 때 belly가 기본 자세가 항상 무릎을 어깨보다 조금 좁게 쓰셔야 돼요. 무릎을 너무 넓게 쓰시면 어, 약간 저질스러운 <laughs> 모양이 되겠죠. 그래서 살짝 모아주시고 힙만 이용해서 쿵, 쿵. 자, 요령이 생기시면 더, 더 세게, 더 예쁘게 치실 수 있어요. Bump 예쁜 모양으로. 근데 너무 처음부터 무리하지는 마시고, 자, 뭐 잘하시는 분들, belly를 이미 뭐 많이 배우셨거나 그러신 분들이야 어, 거의 bump의 마스터가 어, 되셨겠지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거 쉬운 작품이니까 쉽게 한번 해보고 어디서 예쁘게 해보고 싶으셔가지고 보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냥 간단히 간단히. 자, 보통 처음에 하면 상하체가 분리가 안 돼가지고 쿵!
쿵, 쿵, 쿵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죠? 되게 다르죠? 노 느낌이 다르죠? 쿵, 쿵, 쿵 이게 아니라 상체는 잡아주세요. 자, 팔을 이렇게 놓고 상체를 잡고 힘만, 힘만 들 수 있게 쿵, 쿵. 이 연습을 많이 하세요. bump만 많이 해도 사실, 어, 벨리댄스의 기본이기도 하고 힙과 허리 운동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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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bump예요. 힙 bump, bump, bump. 자, 무릎을 자, 오른쪽 힙이 이렇게 갈 때에는 왼쪽 무릎이 살짝 굽어져요. 그러면서, 그러면서 오른쪽 무릎이 펴지겠죠? 쿵! 그 다음에 반대로 왼쪽 힙 bump가 갈 때에는 왼쪽 무릎이 펴지고 오른쪽 무릎이 살짝 구부러져요. 쿵! 근데 이걸 무릎으로 하시면 안 돼요. 무릎을 움직이시는 게 아니라 힙이 움직이면서 저절로 무릎이 그렇게 바뀌는 거예요. 투, 쓰리, 포. 무릎을 부드럽게, 그죠? 무릎을 막 이렇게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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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하는 느낌을 하시면 안 되고 힙을 이용해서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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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튕겨주세요. 자, 튕겨주신다는 표현 맞아. 힙을 튕기다. <laughs> bump예요. 정확한 용어는. 그래서 bump를 하시는데 이 bump를 오른쪽, 왼쪽으로 하시는 게 아니라 뒤쪽으로 할 거예요. 뒤쪽 사선으로 쿵 하고 그렇게 뒤쪽으로 가려면 다리를 오른쪽 이쪽으로 <laughs> 제가 이렇게 안 보여서 오른쪽 뒤쪽으로 살짝 디디면서 쿵 하고 갖고 오시고 그 다음에 왼쪽, 왼쪽 힙도 사선으로 디디면서 쿵 하고 갖고 오세요. 자, 뒤에서 보여드리면 이 상태에서 이쪽 사선으로 힙을 bump 한번 하시고 갖고 오시고, 자, 이쪽 반대로 bump하고 갖고 오세요. 자, 이 bump를 하실 때 팔을 같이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디뎌주시면 상체를 잡아주시는 효과부터 동작이 더 예쁘게 나오는 효과까지 있어요. 그러니까 쿵! 갖고 오시고 쿵! 이렇게 갖고 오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시면서 몸도 살짝 이렇게 어, 예쁜 척? 그쵸? <laughs> 그냥 쿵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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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라 잡아주면서 고개를 살짝 뒤를 보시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그냥 그냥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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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이게 아니라 살짝 옆을 보면서 쿵, 보죠? 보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쵸? 어, 그래서 원, 투, 쓰리, 포 하시고 그 다음에 쓰리 step turn으로 오른쪽을 한번 갑니다. 자, 쓰리 step turn 어떻게 하시냐고요? 설명드릴게요. 쓰리, 세 단계로 나뉘어서 스텝 turn을 한다고 해서 쓰리 step turn이에요. 어떻게 하시냐면 오른쪽 발 딛고 돌면서 왼쪽 발을 디드세요. 그 다음에 또 다시 백팔십 도 돌면서 오른쪽 발을 놓고 왼발을 찍어서 중심을 잡으세요.
자, 다리를 크게, 크게, 크게 하실 필요가 전혀 없고요. 발만 디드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자리에서도 할 수 있는 three step turn이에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포인트. 다시 오른발 찍고 백팔십 도 돌아서 왼발, 또 다시 오른발 찍고 백팔십 도 돌고 찍어주세요. 다시 자, 이것만 연습해도 돼요. 하나, 둘, 셋, 찍고 오른발, 왼발, 오른발 찍고 뒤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찍고예요. 다시 조금, 자, 그래서 동선이 많이 갈, 갈 필요가 있으면 크게, 크게, 크게 도시면 돼요. 하실 때 시선을 최대한 앞에 고정하셔서 어지럽지 않게만 해주시면 돼요. 자, 이거를 팔을 피시고, 팔을 피시고 원, 투, 쓰리, 포 이렇게 잡으시는 거예요. 응? 자, 쓰리 step turn 원, 투, 쓰리, 포. 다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잡고 원, 투, 쓰리, 포 잡으시고, 자, 그러면 bump부터 다시 bump and bump 가고 쓰리 step turn 포즈 잡고 three step turn 도시고, 자, 그 다음에는 똑같이 bump를 하시는데 bump가 이번에는 아까는 어디서부터 했었죠? 오른쪽 힙부터 했었죠? 이번에는 왼쪽 힙을 먼저 할게요. 그럼 왼쪽 힙을 하시려면 이렇게 보내면서 팔이 오른쪽 앞으로 사선으로 먼저 나가, 사선으로 나가는 거예요. 동시에 쿵 가지고 오시고 다음에 오른쪽이에요. 그래서 three step turn 원, 투, 쓰리 and 잡고 그 다음에 다음에 쿵 놓고 가운데 오른쪽 놓고 bump 똑같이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는 왼쪽 힙을 바깥으로 밀면서 바깥으로 밀면서 근데 그냥 이렇게 미는 느낌이 아니라 원을 이쪽으로 원을 이렇게 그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서클이죠. Big circle. Big circle이라고 해요. 자, 원래 big circle은 크게 이렇게 가는 게 big circle인데 자, 얘를 왼쪽 힙만 이용해서 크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크게 원을 그리신다고 생각하시면서 그 다음에 오른쪽 다리를 가지고 오셔서 뒤를 보셔야 돼요. 이게 한, 한 번에 안 되실 거예요. 보세요.
밀면서 뒤에요. 그래서 자, 뒷모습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갔다가 엉덩이를 빼죠. 엉덩이 뒤로 가시면서 자, 왼쪽 다리, 왼쪽 다리의 끝, 어, 뒤꿈치를 누르면서 오른쪽 다리를 가지고 오시는 거예요. 그죠? 어렵지 않은 동작 같은데 예쁜, 예쁘게 나오기가 참 힘들어요. 이렇게 몸을 미시고 어, 저기 고개는 내리시면서 이렇게 크게 힙을 크게 쓰시면서 뒤를 보세요. 그죠? 그러면 힙이 왼쪽부터 bump, bump 가신 다음에 돌아서 뒤를 가운데 정면을 보신 다음에 똑같이 오른쪽 bump, bump, bump 하시고 다음 동작은 노래가 나오는 동작이어서 어, 그 부분은 또 다시 combination으로 들어갈게요. 오늘
앞만 보고 달려온 인생.